2024년 개통 예정 노선 광역철도 편에서 다룰 첫 번째 노선은 오늘 먼저 대구로 내려가 보죠. 예. 지난 12월에 대구 1호선 연장 구간과 경부선이 개통을 합니다. 마침 둘 다 비슷한 시기에 개통하게 되는데요. 둘 다 대구권에서 최초로 개통하는 광역철도가 될 예정이라서 이번에 한번 두 노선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노선의 공통점으로는 당연히 대구권 최초의 광역철도라는 점입니다. 예, 지금까지 대구에는 도시 규모와는 다르게 도시철도인 중전철 1호선, 2호선, 그리고 모노레일 3호선만 존재하는 상태였습니다. 본격적으로 대구와 다른 도시를 잇는 노선이 내년에 새로 개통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노선 모두 대구와 경산시를 잇는 노선이 된다는 공통점도 존재합니다. 같은 경산시라도 권역 자체가 다르다는 게 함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소상으로는 같은 경산시잖아요. 예, 그리고 추후에 기존 1호선 시내 구간을 통해서 두 노선의 환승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대구역과 동대구역에서 환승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차이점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 마침 노선 색상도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이렇게 차이가 있죠. 먼저 대구 1호선 하양 연장 구간은 이름 그대로 기존 대구 1호선을 연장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진 노선입니다. 대구선이 복선전철화되면서 기존 부지에서 옆으로 이설이 됐는데요. 그 기존 부지를 활용해서 대구 1호선을 복선으로 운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안심역에서 연장이 돼서 대구 한의대병원역, 부호 경일대 저 역명들은 진짜 꼴보기 싫어서 제가 그냥 바꿔 부르겠습니다. 예, 부호역, 그리고 종점은 하양역입니다. 이 노선은 서울의 하남선, 진접선, 후소달 별내선과 같이 지자체가 소유하는 광역철도 노선입니다. 대구광역시와 경산시가 각각 소유를 하게 되고요. 운영은 기존 1호선 운영을 하던 대구교통공사가 그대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원래 대구 1호선 하양 연장 구간은 비수도권 최초로 간선철도와 직결을 하는 노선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대구선과 이어질 계획이었는데 문제는 이 대구선이 간선용 대형 중전철, 대구 1호선은 중형 중전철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규격이 맞질 않았고요. 대구선의 선로 용량 문제까지 겹치면서 결국 별도의 노선으로 추진하는 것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사실 이건 지방 지하철들이 중형 중전철 열차를 쓰기 때문에 서울처럼 간선과 직결하는 방식은 좀 많이 어려운 방식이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쉽네요.
다음은 경부선. 일단 지금은 대구권 광역철도라는 이름으로 추진이 되고는 있지만 아마 개통되면 간선의 이름을 따서 경부선으로 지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산의 동해선처럼 경부선 간선철도 위를 다니는 전철이 될 텐데요. 구미역을 출발해서 사곡, 왜관, 서대구역을 거쳐 경산역까지 다니는 노선입니다. 기존의 무궁화호로 다니던 구간을 드디어 전철로 다닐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선로는 기존 간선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한민국 정부가 소유를 하고요. 운영은 정부 소유의 광역철도가 그렇듯이 코레일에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두량열차는 경전철에서만 봐왔죠. 이곳 경부선에서는 대한민국 최초로 두량 중전철이 다니게 됩니다. 세상에 수도권의 광명 셔틀도 아무리 <laughs> 수요가 없어도 4량으로 다녔었는데 되게 충격적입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대구권 광역철도에 대해서 모두 알아봤고요. 그럼 다시 수도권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다룰 노선은 바로 별내선입니다. 별내선이라고 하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8호선 연장선을 말하는 거예요. 이 노선은 이제 서울을 지나서 경기도 구리시, 남양주시를 지나는 광역철도 노선입니다. 암사역을 출발해서 구리역을 지나 별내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이 노선까지 개통되면 8호선은 서울 위로는 구리와 남양주, 아래로는 성남과 연결이 되는 진정한 광역철도가 되는 겁니다. 참고로 서울과 성남시 구간은 100% 서울시가 소유하고 있는 법적인 도시철도 구간입니다. 전체적인 역할이 이제 광역철도 역할을 한다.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마지막으로 다룰 노선. 우리나라에 드디어 새롭게 등장하는 신개념 광역철도. 예, 기존 광역철도의 표정속도를 월등하게 줄여줄 최초의 노선. 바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A 노선입니다. 예, GTX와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따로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 A 노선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GTX A 노선은 일단 내년 3월에 기존 수서평택 고속선을 이용하는 수서역부터 동탄역까지 구간이 먼저 개통을 하고요. 내년 8월에 GTX A 자체 구간인 운정역부터 서울역까지 구간이 개통을 하게 됩니다. 네, 얘도 저번 시간에 다뤘던 서해선과 비슷합니다. 구간을 둘로 분리해서 운영을 하게 되는 건데 서울역부터 수서역 구간은 2025년에 개통을 할 예정입니다. 수서 동탄 구간 내에 있는 용인역은 구간 개통과는 별개로 6월에 따로 개통을 하게 됩니다. 나머지 역들은 한참 뒤에 개통을 하니까 굳이 다루진 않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TX A 노선이 전 구간 개통을 하기까지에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년에 개통하는 모든 노선들을 알아봤습니다.
확실히 작년과는 다르게 개통 예정 노선들이 꽤 많죠. 예, 저 같은 철덕들 입장에서는요, 네, 굉장히 행복합니다. <laughs> 물론 일부에서 언급했던 부마선의 경우처럼 계획이 변경이 돼서요, 2025년으로 개통이 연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뭐 사람이 하는 일이 다 계획대로 되지는 않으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절대 개통이 뭐 연기된다고 뭐 유튜브 영상을 가지고 저 뭐야 뭐 코레일에 아니면은 뭐 국가철도공단에 막 항의를 한다거나 그러지는 맙시다. 예. 끝.